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예, 방송은 요 사진과 관련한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게 그 호날두 선수죠. 호날두 선수. 예, 그 세계 축구 슈퍼스타 중에 한 명. 그래도 지금까지는 양대 산맥, 즉 메시와 양대 산맥을 이뤘다고 볼 수 있겠죠. 예, 물론 이제 조금 하향세지만, 예, 그러나 그래도 아직까지 그 또 셀럽으로서, 축구계의 셀럽으로서의 그 어떤 그 파워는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이 몇 시간 전에 그 외신에서 아주 좀 비중 있게 보도된 뉴스가 나왔는데요. 바로 이 바이낸스 있죠, 바이낸스. 그러니까 그 미국 그 가상자산 거래소, 이 바이낸스의 피해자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이 호날두 선수를 상대로 해서 1조 원, 어마어마한 그 금액이죠. 1조 원의 그 손해배상을 구하는 그 소송을 제기했다는 그런 뉴스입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우리나라와 관련한 어떤 법제, 법규범 체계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일단은 한번 그 관련 외신을 한번 잠깐 볼까요? 이게 그 중에서 하나 이제 BBC 스포츠 그 뉴스 하나 볼 텐데요. 여기 보면은 이제 제목이 나와 있죠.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face 1 billion lawsuit over Binance ads. 그러니까 그 바이낸스 광고와 관련해서 그 10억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이제 1조 원의 그런 lawsuit 민사소송을 제기를 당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이 BBC 요 그 뉴스를 한번 보시면 될 텐데, 그러니까 간략하게 얘기하면 그 물론 이제 이 기사에는 이제 명확히 안 나왔지만 아무튼 이 기사 내용으로 보면 이제 이렇습니다. 그 작년 11월 달에 이 바이낸스가 CR7이라고 하는 그런 그 NFT 이제 컬렉션을 발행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CR7이 이 호날두 선수의 이제 시그너처 그 브랜드잖아요. CR7 뭐 그 팬티, 이 팬티로도 이제 상품이 나오는데 이 CR7을 이제 그 가상 자산으로 해서 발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직접 구매하거나 이제 보지는 않았었는데, 그런데 이제 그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77달러였는데 가격이.
지금은 아마 1달러로 그렇게 아주 급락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소비자들이 이 어마어마한 이제 피해를 봤으니까. 근데 그 호날두 선수의 이제 브랜드로서 또 발행을 했고, 그다음에 또 광고를 했단 말이죠. 광고를 해서 그 이거 호날두도 책임이 있다. 아, 책임이 있다. 어? 아, 그러니까 너도 이제 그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라고 제기한 거죠. 아, 요게 이제 제가 바이낸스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캡처한 건데, 여기 보면은 이제 CR7 그 호날두 선수 그 딱 그 얼굴 초상도 나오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래서 그 NFT에 이 토큰 이것을 이제 아마 좀 많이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초기에는 77달러였는데 이게 1달러까지 급락을 했다. 그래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근데 뭐 단순히 가격이 급락했다고 해서 책임을 있다라고 이제 볼 수는 없겠죠. 이 피해자들, 그러니까 원고들이 주장하는 거는 뭐냐면, 일단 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그 룰에는 이러한 그 가상자산 사업자의 어떤 광고, 홍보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사업자에게 그 광고 홍보의 대가를 얼마를 받았는지를 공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예, 얼마를 받았는지를. 그런데 호날두 선수는 그것을 공개하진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. 예, 뭐 호날두 선수가 공짜로 할 리는 없을 거고요. 그러면 돈을 받고 했을 텐데 돈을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. 그러니까 일단 그것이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CR7 이 NFT를 구매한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이 바이낸스에서 거래되는 이러한 어떤 또는 발행되는 그런 가상자산을 구매한 사람들이 있는데, 아마 피해를 본 사람들 중에 있는데, 이 사람들이 이 호날두 선수에 대해서 또 소송을 제기한 거는 네가 광고 홍보를 하지 않았냐. 아, 나는 너의 그 공신, 어떻게 보면 그 브랜드, 그러니까 호날두 선수라고 하는 그런 그 공신력을 보고 이 바이낸스에서 투자를 한 건데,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으니까 네가 그러한 광고 홍보를 한 그거에 대한 또 책임이 있다라고 아마 그렇게 해서 그 손해배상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소송을 제기당했다고 해서 무조건 뭐 또 법적인 책임이 있다, 이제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. 결국은 최종적으로 법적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 재판부가, 미국 법원 재판부가 이제 판단을 하고 판결을 내릴 건데요. 일단은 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그 지침, 룰, 얼마를 받았는지 공개하지 않은 그 의무 위반이 있다고 해서 또 무조건 100% 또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죠? 왜냐하면 그러한 의무 위반과 손해의 어떤 인과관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한 의무 위반했다고 해서 바로 그 손해와의 인과관계를 인정하는 것은 무조건 또 인과관계가 있다 이렇게 또 보기는 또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지는 이제 이후에 이제 판결이 나와 봐야 되겠는데, 지금 이 바이낸스 그 오너가 있죠. 그 캐나다 국적의 중국인인데, 중국계 사람인데 이름은 제가 뭐 처음 무슨 뭐였던데, 예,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사람도 지금 물러났죠. 뭐 자금 세탁과 관련해서 지금 형사 유죄 판결을 받고 해서 그 사람도 지금 물러났는데, 아무튼 요새 뭐 FTX도 그렇고 뭐 저기 이 저기 가상자산 거래소와 관련된 사람들의 어떤 그런 비위, 또 불법 행위와 관련해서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저거 될지는 뭐 이제 지켜봐야 되겠고요. 아무튼 이렇게 요즘 이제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워낙 이제 가상자산, 특히 이제 젊은 친구들이 이런 가상자산에 또 많이 투자를 하고, 이게 지금 또 그게 사회 문제화되고 있잖아요. 아예 그 빚을 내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가상자산은 이게 리스크가 크잖아요. 물론 뭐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해서 리스크가 큰 만큼 또 대박을 칠 수 있는 가능성도 또 그만큼 있지만, 아무튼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데, 특히 이 가상자산 이 홍보 광고와 관련해서 또 유명인들 많이 내세우죠. 이 젊은이들에게 어필이 되는 이러한 그 스포츠 슈퍼스타라든가 또는 뭐 연예계 유명인들을 이제 광고를 내세우기도 하는데, 문제는 이제 이러한 광고 홍보와 관련해서 물론 뭐 잘 수익을 많이 거두면 투자자들이 상관은 없겠지만 손실을 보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이 광고 홍보 모델, 홍보에 나섰던 유명인들에 대한 원망도 또 이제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또 더 나아가면 이러한 유명인들에 대한 법적 책임 논란도 또 이제 일 수가 있는 것이고요. 그래서 과연 이 가상자산, 가상화폐와 관련해서 또 이러한 저기 문제가 있고, 그런데 또 거기에 또 반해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어떤 법적 규율, 법 규범 체계가 조금 미비하죠. 아직까지는 또 그런 문제가 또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년 7월에 이제 시행 예정인 가상자산 소비자 보호법이 있는데요. 물론 예를 들어서 뭐 일반적인 소비자 보호법도 있고 그다음에 금융상품 소비자 보호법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이 가상자산 소비자에 대한 또 제대로 보호를 하지 못하는 그런 법적 미비점이 있어서 이 가상자산 소비자 보호법이 제정이 돼서 이제 내년 7월 달에 이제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저도 한번 가상자산 소비자 보호법을 봤는데 거기에 소비자 보호와 관련한 그 대책이 몇 개 있는데 이 광고, 홍보, 광고에 대한 대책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합니다. 그러니까 제대로 광고, 홍보에 대한 어떠한 그런 규제 그리고 그런 잘못된 또는 부당한 또는 과장된 광고 홍보로 피해를 입은 소비자를 구제하는 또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호날두 선수와 같은 유명인들을 내세운 광고의 어떤 상품, 가상자산 그런 상품이 금융상품이 로 어떤 이런 문제가 일어났을 경우에 과연 그런 유명인들에 대한 그런 광고 홍보 모델로 나선 유명인들의 법적 책임은 어디까지일까? 이제 그러한 또 이제 논란이 제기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렇다면 이제 일반적으로 어떤 민사법리, 형사법리에 따라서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겠다. 그 책임 여부를 판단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제 다만 우리나라 법령 중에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그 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품이나 용역의 어떤 그 표시 광고에 있어서 뭐 부당한 또는 뭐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뭐 기만적인 과장, 왜곡 그런 광고가 되겠죠. 그런 거로 인해서 이제 예를 들어 소비자가 피해를 입은 경우에는 그러한 그 사업자에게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그런 건 이제 표시 광고 공정화법이 있습니다.
거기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그 광고 모델로 나선 유명인의 책임 여부를 논할 수 있는데, 문제는 그 표시 광고 공정화법에 의한 책임 주체가 누구냐면 그 광고주의 광고주인 사업자 또는 사업자 단체입니다. 모델이 아닙니다. 모델은 거기 책임 당사자 주체로서 빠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광고에 대한 어떤 기만적인 광고, 그런 부당한 표시 광고로 손해를 입었다 하더라도 그 광고주, 그 사업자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지, 그 모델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을 수가 없거든요. 이제 원칙이 그렇습니다. 다만 그러한 표시 광고 공정화법에 의해서 공정거래위원회가 그런 부당한 표시 광고 심사 지침을 마련을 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이러한 표시 광고는 이제 그 부당하다. 또 요 정도까지는 이제 허용할 수 있다. 이제 이러한 그 지침을 마련을 했는데, 그거는 그 말 그대로 내부적인 심사 지침. 그러니까 이게 법리적으로 또 국민이나 법원을 구속하는 그러한 어떤 법규 명령이 아니라 이른바 행정 규칙의 성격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지침을 또 위반했다고 해서 이러한 가상자산에 대한 이러한 그 광고 홍보가 또 무조건 위법하다, 불법 행위다, 또 이렇게 보기는 또 어려운 게 또 이제 사실입니다. 특히 또 이제 만약에 그러한 가상자산의 그 광고 홍보 모델로 나선 유명인이 단순한 그냥 모델로 나선 경우에는 더더욱 이제 법적 책임을 인정하기가 어렵겠죠. 만약에 어떤 문제, 그 가상자산으로 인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경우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홍보, 물론 모델료를 받았다 하더라도 단순한 그냥 모델에 그쳐서는 책임을 묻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. 이제 다만 그런 어떠한 그 지침, 그 가이드라인을 위배한 어떤 소비자에게 어떤 그런 그 착오, 소비자의 판단에 그런 어떤 착오를 일으키게 하는 그런 문구를 사용했다든가 과장 광고를 했다든가 그런 경우에 또 거기에 플러스 이제 최근에 그 지침이 개정이 돼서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는데, 이러한 유명인들 추천 보증 광고를 하는 유명인들은 그 광고주와의 어떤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그 경제적 이해관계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경제적 이해관계, 그러니까 뭐냐면 거기에 내가 뭐 지분이 있다든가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내가 무슨 뭐 러닝 개런티를 받도록 되어 있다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그것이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표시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단 부당한 광고로 볼 수가 이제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 구체적인 또 상황에 따라서는 그러한 추천 보증 광고에 나선 유명인들은 그 광고주, 사업주와 함께 공동 불법 행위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공동 불법 행위, 그러니까 그러한 가상자산을 판매하는 행위의 일부분이 광고 홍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있어서 어떤 부당한 그런 광고에 있어서 이 유명인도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홍보에 나섰다. 그러면 그런 어떤 객관적 그 관련 공동성을 인정할 수 여지가 있을 경우에는, 그런 경우에는 그 사업주와 이 유명인, 모델로 나선 뭐 스포츠 스타라든가 유명인이 함께 공동 불법 행위로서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가 있는 거죠. 거기에 더 나아가서 만약에 그러한 어떤 기만적인 행위에 그 유명인도 뭔가 좀 일부 관여가 되어 있다라고 인정이 되면 그때는 이제 예를 들어 뭐 사기죄의 형사 책임도 질 수가 있는 거죠. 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. 무조건 진다 이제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러한 구체적인 정황에 따라서는 유명인 광고 홍보 모델로 나선 그 유명인도 책임을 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호날두 선수의 이 지금 가상자산 홍보와 관련해서 이 1조 원, 한국 돈으로 1조 원에 달하는 집단 손해배상 소송 제기를 당했다. 호날두 선수가 참 물론 뭐 또 호날두 선수 측이 또 대응을 하겠지만 아무튼 아까 그 내용 중에 또 피해자가 주장하는 내용이 하나가 더 있으면 뭐냐면 이게 그 바이낸스에서 판매되는 그 아마 그 상품 중에 그 가상 증권 중에 아마 이게 미등록된 증권 또 상품이 있었나 봅니다. 그래서 아마 거기에 또 투자한 사람도 그 손해 그 미등록된 증권에 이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또 손해를 봤다라고 해서 손해배상을 제기를 했었다. 거기에 대한 호날두 너 책임을 져라라고 하는 소송을 제기했다. 집단 소송을 제기했다 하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이제 방송은요, 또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예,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